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빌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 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빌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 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해 영광스럽게 되시도록 하겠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은 그 기도가 다 이루어지셨습니까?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안 이루어질 때도 분명히 있었겠죠. 근데 오늘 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근데 그 앞에 뭐가 붙냐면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청하긴 했는데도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그건 아주 간단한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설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했다 하더라도 얼마나 애절하게 진실되게 간절히 청했느냐. 오늘 십사 절에 분명히 예수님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그래서 교우 여러분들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예, 분명히 예수님 청하라고 그랬고 구하라고 그랬고 두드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키는 대로 청하고 구하고 열심히 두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질 않았다면은 제일 중요한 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거를 한번 되짚어 보시고요. 또 두 번째는 분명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뭐를 청합니다 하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냥 건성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건 아닌가. 구렁텅이에 빠진 자식은 아버지에게 청합니다. 도와달라고. 아버지는 아버지를 부르는 그 자식의 소리를 전, 절대 잊지 못하죠. 그래서 그 자식이 스스로 무지해서 또 스스로 악습에 빠져서 비록 구렁텅이에 빠졌다 하더라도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은 분명히 그 아버지는 목숨을 걸고 구렁텅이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자식을 살리러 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도 없이 들었던 복음의 한 귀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청하는 것이 들어주실 분이 누구인지를 확실히 깨닫고 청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하되 진실성 있게, 뜨겁게, 그리고 열렬하게, 마치 구렁텅이에 빠진 아들이 아버지에게 살려달라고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서 외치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청하셔야 될 겁니다. 예, 여러분들 사시다 보면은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실 때가 많지요. 그러면 어려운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어떻게 하십니까? 분명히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길을 찾게 됩니다. 또 죽음의 위험에 처하게 되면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죽음을 받아들이십니까? 아니죠. 어떻게 하여든지 살아날 길을 찾고자 온갖 노력을 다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비단 사람들인 우리 인간뿐만이 아니라 생명을 가진 동물들의 경우에도 죽음의 위험에 처했을 때 얼마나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칩니까? 분명히 매 한 가지입니다. 이만큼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는 생명이라는 것, 목숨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고 살아있지 않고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무의미하다는 것을 압니다. 좀 파라독스한 얘기지만, 역설적인 얘기지만 내가 살아있어야 하느님이 있는 겁니다. 내가 죽어버리면, 물론 내가 죽어도 전지전능하신 하느님은 그대로 계시겠지만은 내가 죽고 난 다음에 하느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은 살아있을 때 아는 방법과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살아있지 않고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무의미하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도마 사도에게 뭐라 그러셨, 뭐라 그러셨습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도마 사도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예수님 자신이 첫 번째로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시고, 두 번째로는 당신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 하나 거짓이나 속임이 없는 진리일 뿐이고, 세 번째는 살아있는 모든 생물에게 그 생명을 주시기도 하고 거두실 수도 있는 모든 권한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도마 사도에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면서 가르침을 주십니다. 그런 권한을 가지신 분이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살게 하신 하느님뿐이신데, 이 하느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도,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는 하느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는 그런 예수님을 그들이 이미 알았, 알았기 때문에 그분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 하느님도 알게 될 뿐만이 아니라 하느님을 이미 뵈었다라고 단언하십니다. 아무튼 그 뜻을 정확히 짚어보면 너무나 명확한 예수님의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제자들은 너무 어렵다 말씀하시는 것이, 그래서 필립보가 나서서 뭐라 그럽니까? 주님, 저희에게 아버지를 뵙게 하여 주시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라고 간청을 드립니다. 이 같은 필립보의 요구에 예수님은 필립보야, 잘 들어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같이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보았으면 곧 아버지를 본 것이다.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느냐 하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아버지와 당신은 하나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이신 하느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는 것을 누누이 깨우쳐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는 게 바로 하느님을 보는 겁니다. 하느님의 참모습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절대 볼 수가 없습니다. 논리적으로 볼 때 눈으로 볼 수 있다면 그것은 하느님의 모습이 아닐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도 필요가 없게 되고 맙니다. 믿음은 수학 공식 같은 것이 아니죠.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을 눈으로 볼 수 있다면 눈에 보이는 하느님, 만질 수 있는 하느님이라고 그런다면 그 말 자체가 넌센스입니다. 하느님을 체험할 수는 있겠죠. 하느님을 느낄 수는 있지만은 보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우리 이 감각 속에 살아가는 우리 인간이 하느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우리와 같은 육신을 취하셔서 사람이 되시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생활의 중심이라는 것은요, 바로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이 곧 하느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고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는가, 그거를 집중적으로 묵상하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잘 정리해서 분명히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생활의 중심 포인트입니다. 바로 이런 점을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 깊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를 보았으면 곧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복음의 주요한 귀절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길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는 뭐냐? 당신이 하시는 말씀은 어느 것 하나 거짓이나 속임이 없는 진실뿐이라는 얘기입니다. 나는 생명이요 라는 말씀은 모든 생물들에게 그 생명을 줄 수도 있고 거두어 드릴 수도 있는 그 권한을 가진 그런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분은 하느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본인이 하느님이 하느님의 그 속성을 그대로 갖고 하느님의 권능을 그대로 갖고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아마 율법학자라든지 바리사이들이면 기도 안 찰 노릇이었을 겁니다. 당장 쳐 죽일 신성 모독죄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가 싫었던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 만일에 말이죠. 이 시대에 뭐 하느님께서 이천 년 전에 성자를 보냈지만 뭐가 이게 실패한 것 같다. 다시 한번 성자를 보내자 해서 뭐 유대 땅이 아니라 한국 땅 어디에서 뭐 마구간, 마구간이든 아니면 뭐 허벌판이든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해봅시다. 믿을 사람이 글쎄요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느님, 하느님이시라고 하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눈에 보이게끔 강생 신비를 통하여 우리들은 하느님을 이천 년 전에 볼 수 있었고 이미 봤고 그 뱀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마음 안에 여전히 존재합니다. 저 끊임없이 하느님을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다는 거, 특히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성체가 있지 않습니까? 성체를 영할 때마다 그 뜨거운 거 여러분들 못 느끼셨습니까? 성체를 영할 때마다 하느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거 못 느끼셨습니까? 여러분들 성체 안에서 주님 영하시고 하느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